인천 연수구 송도동 송도더샵 퍼스트파크 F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한 기본 권리 분석 안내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포스코건설이 준공한 아파트로 다섯 개 동 팔백오십육 세대 규모의 사십사 층 건물 중 십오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삼십오 평이며 남서향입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겸 식당, 드레스룸, 발코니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감정가는 십일억 구천만 원이며 이 차 입찰가는 팔억 삼천삼백만 원입니다. 현장을 방문하여 임차인을 만났으며 자신의 가족이 점유 중이라고 하였습니다. 전입세대 확인서에는 아무도 등재되어 있지 않으며 임차인은 대항력이 없고 배당 순위에 있으며 배당을 요구하였습니다. 관리비 체납 내역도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종합적으로 임차인의 점유관계는 확인이 되었으며 배당 및 명확한 권리 분석 등과 명도 준비를 해야 하며 경매 입찰을 고려하고 추가적인 정보나 더 많은 물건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